그 병신거야. 내가 죽는 날이 진짜 지금도 수도 없이 얘기했어. 옛날에도
죽는 생각?
죽고 싶다는 생각이 스물 몇 살 때부터 들었어요.
죽고 싶다는 생각? 스물 몇 살?
20대 초반 때. 군대 가기 내가 군대를 늦게 갔거든요, 제가.
그래? 음.
그 전까지는 들었어요. 내가 이제 군대 갔다 오고 뭐 일하고 뭐하고 또 서른 몇 살까지 계속 죽고 싶다.
근데 어떻게 지금까지 버텼어?
그래요. <laughs>
음.
그렇게 어떻게 못했지. 아, 엄마 때문에. 아, 아니에요.
그럼 예수님은 몇 살 때 믿기 시작한 거야?
저? 하나도 안 믿었어요.
아예?
예. 저 아플 때, 예, 저 아플 때, 아, 만나기 전에 아플 때, 나 지금도 기도할 줄 모르지만, 이 손 모으고, 제발 살려달라고.
그럼 나 만나서 지금 교회 처음 나온 거야?
가난이 뭐, 아는 건 아니지만, 아픈 정신에도 살려주시라고. 우리 애들도 있고, 우리 엄마 돌아왔잖아요.
음,
우리 엄마 돌아오신 지 1년 계속, 우리 엄마 계실 때부터 알았어요. 우리 어느 날 갑자기 엄마가 아신 거야. 나도 아픈데.
음,
같이 저기 신영정신과 주안에 다녔어요. 신영정신과.
음.
나는 현장에 먹고, 엄마는 거기서 주안, 그, 원장 선생님이 연세가 많이 드셨는데, 남자분이, 엄마는 현장 조금 넣어주시고 그러는데요. 그러나서 엄마가 내가 또 말이 또 30% 가는지 몰라도, 그래서 엄마가 나중에 이제, 그러나서 내가 엄마 나도 안 좋아서 엄마 저기, 그 내가 알죠. 실어증 가서 실어증. 예, 주안 나랑 같이 가야 되는데, 나도 못 가갔으니까.
싫었죠.
현역도 못 가갔으니까.
그나저나 정말 주일 빠지면 안 돼.
예. 예, 열심히
목숨 걸고 와야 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주일 빠진 사람들 서서히 빠지다가 한두 달 빠지다가 1년, 2년 빠지다가 이제 사탄한테 빠지는 겨.
예. 예.
그러니까 주일 빠지면 안 돼.
더 안 좋아지죠.
알았지? 진짜로.
예, 또 알아요. 더 안 좋아지는 거.
그래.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는 저 주일 나와야 돼.
아, 저도 혼자 하려니까.